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여러분들을 찾고 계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천국 백성이 되기를 원하셔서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것입니다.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 인류를 위해서, 우리 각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천국의 집을 예비하시면 다시 두 번째 재림하실 예수님께서 땅에 사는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자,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자 오늘도 땅끝 예수 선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 인생은 잠깐이며 천국과 지옥은 영원합니다. 지옥은 영원히 유황불이 펄펄 끓는 곳입니다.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곳이 지옥입니다. 그 지옥에서 영원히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천국에서 영원히 영원히 사시겠습니까? 천국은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곡도 없고 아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는 곳입니다. 그러나 지옥은 영원토록 이를 갈면서 고통당해야 될 곳입니다. 지옥은 영과 육체가 동시에 다 들어가서 이를 갈면서 고통당하는 것이 바로 지옥입니다. 그 지옥불에 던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십자가에서 피와 땀을 다 쏟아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품으로 돌아오십시오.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품으로 돌아오십시오. 보라, 지금은 구원받을 만한 때며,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며, 보라, 지금 구원받을 때입니다. 때가 있습니다. 구원받을 때가 있으면 여러분 심판받을 때가 있음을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품으로 돌아오십시오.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까? 세상에 수많은 종교가 있는데 왜 예수를 믿어야 합니까? 이 땅의 종교는 사람이 만들어놓은 종교지만 우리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시고 만왕의 왕 되시며 우리 인간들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땅의 구원자는 한 사람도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땅에 있는 모든 종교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들이 만드는 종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자의 조건은 반드시 하늘에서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구원자의 조건은 반드시 인간들의 죄를 십자가에서 죽어주셔야 됩니다. 구원받은 자의 조건은 반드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어야 합니다. 구원받은 조건을 갖춘 분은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한 분뿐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만한 주시는 이름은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받을 수 있는 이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어서 속히 주님 품으로 돌아오십시오. 땅에 사는 동안의 기회입니다. 땅에 사는 동안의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 기회를 놓치면 믿고 싶어도 믿을 수 없는 시대가 돌아옵니다. 그래서 천국은 지금이 구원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천국을 준비할 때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받고 싶어도 심판날이 되면 그때는 애통하며 통곡하며 부르짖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어서 속히 주 예수 그리스도의 품으로 돌아오십시오.